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제 여러분 아, 오랜만이죠? <laughs> 오늘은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갑니다 토론토에서 몬트리올로 한 6시간 정도 가는 거리인데요 아, 저희가 이번에 출장 가는 이유는 한국 대기업과 캐백 정부가 리튬 배터리 공장을 지어요 크게 자동차 전기배터리 네. 저희가 이제 시공식을 맡게 돼서 어, 선발대가 지금 4명 정도 먼저 가고 이제 9월 5일 날 행사했을 때한 여섯 명더 와서 일을 좀 크게 진행하는 거를 한번 찍어보려고 이렇게 찍습니다 <laughs> 같이 가보시죠 <laughs> 렛츠고! 어우 <laughs> 여 좋은 아침입니다 아 피곤해 아... 아... 이 시간에 일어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 이 시간에 집에 들어온 적은 있는데 <웃음> <웃음> <laughs> 이거 나름 뒷자리에서 누워서 가는 상상하면서 잤는데 전혀 아니지, 빨 타. 전혀 아니네 <laughs> 거의 군대 가는 느낌이에요. 6시간 <laughs> <laughs> 어, 뭐 이렇게 와. 이거 <laughs> 아... 예, 원래 보통 한 6시간 정도 걸리는데 새벽에 출발하니까 차도 안 막히고 금방 가겠네요. 지금 짐이 저희 개인 짐이 아니라 사실 그. 몬트리올 퀘벡 쪽이 이제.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가는 데가 공장도시다 보니까 코스트코에서 장을 좀 미리 봤습니다 저희가 이제 선발대로 출발하면서 컵라면이랑 이런 것도 좀 많이 사서 지금 가는 거예요 선발대는 이렇게 차를 타고 가고요 후발대는 비행기 타고 오랜만에 이렇게 고생하려고 하니까 좋으면서도 좋지만은 않네요 <laughs> 수가한 말해봐. <laughs> 아, <솔직히. 웃음> 저희가 지금 이 행사를 위해서 한한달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거기에 있는 이제 업체랑도 이제 좀 연락을 계속해 놓은 상태이고, 뭐 숙소, 비행기표 이런 것도 지금 다 알아놓은 상태인데 되게 기대가 됩니다. 아, 일단 저의 계획은요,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고 가서 일단 운동을 좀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챙겨왔어, 프로틴이랑 오메가 3. 그리고 참치캔도 좀 사놨어. 어, 이제 운동 열심히 해보자. 좋습니다. 형. 요즘 저랑 이제 승원이가 이제 촬영에 자주 임하지 못한 이유가 너무 바빴습니다. 최근에는 뭐 피어나모니 저희가 토론토 공연하는 거 준비 한번 했고요. 그리고 어제, 그제 같은 경우는 이제 토론토에 방문하신 아티스트들 팬사인에 이제 또 아까 말씀드렸던 정부 기업 행사를 하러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촬영을 할수 있는 시간이 모자라서 야왜 이렇게 어제간이야 아, 참아이 이거 또 들어가면은 자면 안 된다 <laughs> 도로 운전 안 돼. 아... 한국에 있는 편의점 휴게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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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 휴게소, 휴게소, 네. 휴게소 같은 곳입니다 캐나다도 휴게소마다 이제 전기차 충전소가 다 이제 배치되어 있어요 좋네 네 좋은데 피곤하다 확실히 시골에다 춥다 네아 어, 공기가 차네요 어, 도시 남자들은 힘들다 뭐 먹을래 햄버거 먹을 까요 햄버거 네이 시간엔 햄버거가 자니까 드라마 다이어트 시니까 <laughs> 햄버거만 먹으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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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 들어갈지 궁금하시죠? 네, 지금 한 5분의 1 남았으니까 아마 한 150불 나올 것 같아요 맞나? 어 140불 가자. 하필이면 고속도로 잘못 탔어 지금. 뺑 돌고 있어. 아몇번끼 도는지. 진만한 고맙다. 아, 기를. <목소리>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여 시간 전 힘들었어 힘들었어. 아. 다음주 월요일 화요일날 들어오긴 하는데 확실한 통역 부스 사이즈랑 스펙을 알기 위해서 방문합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제가 지금 여기 오기 전에 토론토에서부터 어, 통역 장비 전문적으로 하는 이제 업체를 찾아서 컨택을 해놨는데 저희가 지금 사실 행사 일주일 전에 지금 여기에 도착을 해서 장비 상태랑 이런 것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혹시 만약에 이제 장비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으면은 지금이라도 빨리 이제 다른 업체를 찾아서 새로운 장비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일주일 먼저 와서 이거 먼저 확인하려고 을 왔습니다. 말이 너무, no. 마, 말이 너무 많았네. 안녕하어요 <laughs> Hi. Hi. Hi, how are you? Hi, how are you? Uh, s Mo here. I smoke? Yeah, i s Mo. Yeah. Kevin, okay. hey, Kevin, nice to meet you. Yeah? yeah, nice to meet you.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Yeah. Hi, I'm, I'm James. James. Yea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How My are boss, you? Kevin. Yeah. Ah, Kevin. Ah, <laughs> Kevin. Nice to meet you. Yeah? Great, great. A coffee? Uh, oh. Yeah. Coffee, nice coffee? Thank you, man. Yeah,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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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course. Official supplier for the Federal. Oh. Federal? Oh, yes. nice. Yeah, he's our a, a videographer. We do a, like a lifestyle. Like because, a I, because you, yeah, because you, you, <laughs> are, yeah, no you, are, a, a, a magazine, right? yeah, You yeah, yeah, ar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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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a magazine, right? Yeah, yeah, It's a magazine, yeah, yeah. It's a magazine right? Yes, yeah, yeah. Uh, On, on what is it? What, what subject? South wow. Korean community yeah. in Canada. That's so good, we're yeah. we're like Canada wide. Like you know, we have a Vancouver location, uh -huh. like you know, and Calgary yeah. and Toronto World and World Montreal. I did the Korean visit. Uh, that was for the president, he came to the University of Toronto. I did the meeting. Oh, really? Yes, oh. yeah, he came, okay. yeah. Okay. Yeah, because, uh, yeah, we're we're also, for translation, we're uh, official suppliers for the University of Toronto. Yeah, oh, yeah, yeah. so we're I, I went there myself, oh, yeah. There. I went there myself, it was oh. very, yeah, the Korean... That's uh, oh, your coffee, my friend. Thank you. Oh, uh, this is, this is, uh, this is, uh, is what 네. 이 아, 제 네. 이제 장비 확인은 다 끝난 것 같고요. 이제 저희 뭐 금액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서 이 부분은 저희가 카메라를 잠시 꺼두겠습니다. And I'll make sure I'm there with the pleasure. Yeah, yeah, yeah. And it's university too. 팀 <laughs> 잘했네, 팀 잘했네. 네, 잘 됐습니다, 네. 자, 어, 일단 첫 업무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일이 잘 풀린 것 같아요. 왜냐면, 어, 방금 이제 일을 도와주셨던 분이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행사와 비슷한 행사를 정말 몇 년간 지금 해오신 분이고, 저희가 그냥 신경 쓰지 않아도 그냥 1부터 10까지 그냥 다 책임을 져주시기로 이제 약속을 하셨고, 심지어 저희 행사가 있는 날이 이제 공휴일이에요. 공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본인이 이제 직접 와주셔서 저희 스태프들한테 교육 같은 거를 이제 다 시켜줄 수 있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저희가 이제 안심하고, 이제 다음 장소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사장 장소에 가서 준비가 잘 되고 있는지 그걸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Let's go. 일단 먼저 가서 씻고, 다음 장소로. 기동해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광우 영 그, 저기, 비즈니스 파트너 분께서 이쪽 동네에 살아가지고, 일단 호텔을 먼저 알아봐줬어요. 근데, 네. 가보니까 일단 동네도 되게 깔끔하고, 네. 좋은 것 같아요. 원래 4시 체크인인데, 네. 1시 반에 체크인을 시켜줬어요. 오. 그래서 우리가 일정이 좀 빨리 끝나가지고, 빨리 씻고 싶은데, 거의 지금 2시간 반을 일찍 지금 들어왔네요. 빨리 가야되겠는데, 우리 지금 현장으로. 아리 가야 돼요. 예. Yeah. Yeah. So, yeah, yeah. uh, 무슨 문제가 있나요? 아, 이게 갑작스럽게 지금 텐트를 하나 더 설치를 해야 되는데. 어디에 설치해야 될지 지금 보고 있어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텐트를 짓는데 왜 저렇게 지게차가 나무를 운반하는 건가요? 아 이게 지금 보시면은 여기 바닥이 그냥 완전 그냥 풀밭이에요. 풀밭인데. 여기 바닥까지 깔 거예요. 나무 바닥을 이제 깔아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걸어다니기 편하게 그렇게 깔아 만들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바닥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거기 위에 이제 의자랑 뭐 책상 이런 것도 놔야 되기 때문에 그 작업을 이제 할 겁니다. 여기 현장 지금 작업 첫날 온 거고요. 하루만에 이 정도 지금 지어졌으면 굉장히 지금 빠른 것 같아요. 네. 내일 모레쯤이면은 아마 거의 완성품을 이제 볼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 정도 이렇게 되면은. 네, 업체고, okay, Nelson, introduce yourself. Hi, I'm Nelson Grandsham from grandcham truck Design. So we build and rent those uh, those tents. We're based in, uh, in Montreal. So it will uh, will be a this a big nice tent here. Uh, all flooring, all the uh, carpet will be done. Connecting tent, so it will be a really nice uh, nice event going on here. So, mm. okay. yeah. Thank you. <laughs> Thanks. <laughs>